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.
아, 아, 아니 뭐야, 요즘 날씨 왜 이렇게 더워? 아니 작년보다 더 덥잖아. 아 진짜 사십 도를 그냥 뛰어넘은 것 같은데. 아, 아 괜찮아 야후야, 조금만 참아봐. 어? 좀 있으면 시원이 되기도 하고 시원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오잖아. 어? 시원한 바람에 이렇게 살랑살랑 불어올 거 아니야. 그래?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래. 좋았어.
그 다음 날.
예, 드디어 가을이 왔다. 시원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. 왜 치는 개뿔 진짜. 왜 이렇게 춥냐고. 어... 아니 가을 어디 갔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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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춥잖아. 어, 어, 그래 그래. 아, 이거라도 해야 돼.
빠다바빠빠빠빠.
아니 어떡해. 어제까지만 해도 겁나 더웠는데 왜 갑자기 바로 추워지냐고. 아, 가을, 원래 가을이라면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면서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이렇게 완벽해야 되는데 너무 춥잖아. 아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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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휘야, 참자.
그 다음 날.
살려줘. 너무 추워. 아, 너무 춥잖아. 아, 따뜻한 거 입을 만한 게 없나? 어? 여기 원래 조끼가 있었나? 오케이 좋았어. 이거 입자고.
그 다음 날. 예? 결국 야휘는 갑자기 추워져서 얼음이 되었다고 한다.